짜잔! 연기가 모락모락 올라오는 게 보이시나요? 아, 화면으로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자, 충남 당진의 합덕 전통시장 어, 한우 특화거리에 있는 보이시죠? 합덕 한우마을 사 호점에 나와 있습니다. 일 번부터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까지 있는데 여기는 사 호점.
네.
안녕하세요. 우리 대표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성함이?
서혜숙입니다.
네, 저희 합덕 전통시장 한우 특화거리에 오면 다양한 음식들이 있는데 지금 저희 사 호점 우리 합덕 한우마을의 주 메뉴인 거죠, 지금 두 개가.
네. 그렇죠. 네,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메뉴예요.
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 음, 일단 요거 먼저.
예.
네.
요 육회 비빔밥은 이렇게 이게 육회 비빔밥이거든요.
이렇게 보이시죠? 네네.
근데 여러 가지 야채하고 같이 드실 수 있어서 되게 선호하셔요, 손님들이. 그래서 요즘은 건강식을 많이 찾는 시대라 이 야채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
음, 그쵸, 그쵸. 야채도 좀, 그러니까 적당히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고 계란과 그리고 또 한우는 많이 주시고 요렇게 나와 있는데 이 비주얼에 만 원이라고 하고요.
아,
자, 이따가 밥을 한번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고요.
네네.
이쪽에 보시면 아까 전에 뭐 모락모락 연기가 올라오는 한우 우족탕.
예, 한우 우족탕이요.
네. 특히 가을 겨울에 이제 추울 때 으슬으슬할 때 이렇게 따끈한 국물 생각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네. 예, 보양식으로 많이 드세요. 그래서 제가 이걸로 준비를 했거든요.
음,
근데 이게 한우를 이렇게 해서 드시는 게 좋잖아요. 예, 한우거리니까 보양식이 겨울엔 최고예요.
그쵸. 몸에도 좋고. 그럼요, 그럼요.
자신 있게 제가 권할 수 있어요.
얘는 아, 네네. 한우 우족탕이라고 하고요. 얘는 가격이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.
네.
자, 어우,
이거 보세요. 살집이 이렇게 풍성해요.
제 주먹보다 크죠? <laughs> 네.
엄청 풍성해서 이게 오시면 어르신들은 제가 다 발라드려요. 잘 못 하셔갖고.
아, 그쵸.
예, 하시기가 힘드시더라고요. 뼈도 있고 이러니까. 아,
너무 커서 그래요. 너무 커서. 사장님의 마음만큼 커서.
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요거 한번 볼게요.
예, 한번 드셔보세요. 저 간장에다가 드셔야 되는데 제가 그것도 해드릴게요.
음, 네네네.
좀 식은 다음에 드세요. 큰일 나요. 뜨거워서.
예. 괜찮아요.
예, 한번 드셔보세요.
네. 보이시죠? 이 쫀득쫀득한 모습이.
콜라겐이 풍부해요.
그러니까요. 젤리 같은 느낌입니다.
예.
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드시면 오 년은 젊어지실 거예요. 주름도 펴지시고. 콜라겐이 많으니까.
음.
그럴 때 이 고추를 하나 집어서 드세요. 개운하게. 그래서 일부러 제가 이거 농사지어서 딴 거거든요.
농사지어서 직접 따신 고추까지 개운하게.
네.
음.
잘 맞죠?
궁합이 딱 맞네요. 약간의 느끼할 수 있는 우족을 고추가 개운하게 정리해주는 느낌.
예. 예.
너무 맛있고요. 어, 쫀득쫀득하고 젤리 같고, 아까 오 년 젊어진다고 하셨는데 이제 제가 스무 살이 됐네요, 그럼.
아, 그럼 다시 학교로 가셔야 되겠네요.
<laughs> 네. <laughs> 아, 농담이니까. <laughs> 네. 자, 이제 우족탕, 네, 저는 국물 한번 좀 먹어보고 있을게요.
예, 제가 이렇게, 예, 좀, 예, 드셔보세요.
한 번만 비벼주시면. 네. 아, 이 국물이 표현이 사실 직접 보셔야 더 아실 텐데 정말 건강해 보이는 국물입니다. 보여드릴 수 있는, 아, 설명을 할 수가 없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국물이 끝내줘요. <laughs> 씨에프예요. <laughs> 네. 아, 정말 건강해지는 맛이고요. 특히 요즘에 이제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침 저녁으로 너무 춥거든요. 쌀쌀할 때 따끈한 국물 정말 한 입 딱 먹으면 온몸이 다 녹아내리는 듯한 기분입니다. 아, 정말 맛있고요. 우족탕 만 오천 원. 네, 감사합니다.
네, 한번 드셔보세요.
제가 오늘 그 복권까지는 아니고 개는 당첨된 것 같아요. <laughs> 복권까지는 아니고. 어,
야채하고 육회랑 섞어서 드셔보세요.
보이시죠? 한 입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한우는 녹고요. 야채는 아삭거리고 그 밸런스가 최고인 것 같아요.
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
아, 너무 맛있고요. 요렇게 풍성한데 만 원에 즐기, 만 원에 맛볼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자랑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.
제가 특히 뭐 자랑이랄 게 있나요? 시골이고 시장 안에 있다 보니까 그냥 야채 같은 신선한 거 항상 구할 수도 있고 또 농사지어서 쓰는 것도 있고 그래서 건강식으로 그냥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많이 찾아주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정성껏 준비해 드릴게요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당진에 있는 합덕전통시장 한우 특화거리에서 함께 준비를 해드렸고요. 우족탕과 따뜻한 우족탕, 건강해지는 우족탕과 그리고 또 더 건강해지는 육회 비빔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많이들 찾아주시고요. 전통시장에도 더 활기차고 더 힘내시라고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끝낼까요? 합덕 전통시장 화이팅!
네.
이렇게 끝내겠습니다. 자, 많이들 놀러오세요. 합덕 전통시장 화이팅!
합덕 전통시장 화이팅!